이쁜 주댕이가 어떻게 그런 얘기냐. 씻고 닦고 씻고 닦고 들어간다. 씻고 닦고 씻고 닦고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이런 것까진 괜찮아. 그리고 남자들이 하는 거 그런 걸 여자들이 어떻게 해. 20대는 이판사판 여자 진리 건드리면 무턱대고 쳐들어가고 30대는 삼삼한게 오는 여자 안 마고 가는 여자 안 붙잡어. 40대는 사주고 못 써 내 마누라 걸려오고 남의 다 침 흘리고 어찌됐든 좋아하고 이런 얘기를 기집애가 어떻게 말하냐고. 말 못하지. 그지? 이런 걸 못해. 그러다가 50대는 오기로부터 죽기 살기로 해야 되지만 해주고도 욕먹어 안 해줘도 욕먹어. 안 되면 그만두지. 지문 갖다 왜 바르고 비아그라 내먹고 괴롭히고 이런 얘기를 내가 어떻게 해. 그치? 나 이런 얘기 못해. 기집애가 이런 얘기하면 못 써. 이런 얘기 못 써. 그치? 여자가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. 60대도 육갑 떨고 놀고 있고 놀고 있고 70대도 칠만칠하고 놀고 있고 세 번 오면 도로 죽고 세 번 오면 도로 죽고 도로 죽고 도로 죽고 도로 죽고 도로 이런 얘기를 내가 어떻게 하냐? 난 못하지. 나는 노각일생 만삭이 우한여산 일소고입니다. 막 이런 얘기 이쁜 얘기만 해야지. 기집애가 이런 얘기하면 못 써. 90대는 구석으로 숨고 <laughs> 90대는 구석으로 숨고 가는 세월 막을 쏘냐. 세월이 가다 보니까 눈도 침침해지게 요쪽이 내 것인지 저쪽이 내 것인지 가물가물하고 100세는 백약이 무효라고 합니다. 그저 아프지도 말고 병들지도 말고 99 88 99세까지 살다 팔팔하게 이틀만 앓다가 3일째 되는 날 저 하늘에 별을 찾아가면 그게 최고의 삶이라 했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 그렇게 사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저, 씨발, 뭘.